김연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김현주, 김태현, 이계호, 강선영, 정진호, 김지호, 조세일, 정미연 의원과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체육시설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 조례 개정을 통해 스포츠클럽법 시행에 따른 변경사항을 반영하고 현실화하고 시민의 사용하는 데 있어 감면 혜택과 이용순위 혜택을 고르게 받을 수 있게 하고자 하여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안조 2조에서는 조례의 정의를 개정하고 안조 3조에서는 체육시설 사용허가에 대한 규정을 개정하였으며 안조 4조에서는 체육시설 허가, 사용허가의 우선순위를 개정하였고 안조 11조에서는 체육시설 사용료 감면 사항을 개정하였으며 안조 12조에서는 체육시설 사용료 반환에 대한 사항을 개정하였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사전 입법 예고 결과 특별한 의견 제출을 없었음을 말씀드리며 이상으로 의정부시 체육시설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